김성수의 세상 읽기. 오늘은 사칠 재보궐선거 결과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김성수 시사평론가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보궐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야당의 압승으로 끝났는데 그제 육 일에는 더불어민주당 삼 퍼센트포인트 내외의 박빙을 예상했고 국민의힘은 십오 퍼센트포인트 차이 승리를 자신했는데 결과는 십오 퍼센트도 더 났죠.
지금 뭐 너무나 거대한 그런 표차, 거대한 승리라서 어, 양쪽 당이 사실은 어, 표정 관리를 하기에 바쁜 그런 상황입니다.
어, 네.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요, 어, 그, 어, 십팔 점 삼 퍼센트의 표차가 났습니다.
네.
어, 이 퍼센트 포인트, 이런 퍼센트 포인트는 사실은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그, 어, 포인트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네네.
어, 지금 그 오세훈 후보에게 무려 오십칠 점 오 퍼센트가 어, 몰렸고, 그리고 박영선 후보한테는 삼십구 점 이 퍼센트밖에 몰리지 않았는데, 어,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는 자기 당의 지지율에서 무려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을 어, 차지한 그런 그 선거였고요. 그리고 어, 서울의 모든 구에서 오세훈 후보는 승리를 했습니다.
한 곳도 빠짐없이 오세훈 후보가 압승을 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부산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시는 그 격차가 더해요. 어, 국민의힘의 박형준 후보가 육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김영천, 김영춘 더민주, 어, 후보는 삼십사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에, 여기서의 그 당 지지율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어, 박형준 후보가 더 가져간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어, 역대급, 어, 뭐 격차가 나는 완패를 하고 완승을 하는 그런 선거였고, 기초자치단체장들도 같이 투표가 되었어요.
음. 네.
그래서 뭐 그 선거 결과를 보면은, 어, 네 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기초단체장 두 개를 다 또 국민의힘이 가져갔고요.
음, 네.
그리고 지금, 어, 광역의원 중에서, 어, 전라도 둘만 빼놓고는 나머지 다섯 개를 또 다, 어, 그 국민의힘이 가져갔습니다. 기초의원에서도 전라도에서 치러둔 두 군데 빼놓고는 나머지 전부 다, 다, 어, 국민의힘이 가져가고, 무소속이 두 분 있지만 사실 이 두 분이 다 이제 국민의힘과 결이 같은 분들이라서 모두, 어, 국민의힘이 쓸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광역의원도 단, 단 두 석만 승리한 게 민주당은 더 전부인 거잖아요.
그렇죠.
어, 말씀하신 것처럼 역대, 네.
광역의원 두 명, 기초의원 두 명, 딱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역대급, 아무도 상상 못한 결과였다. 그렇게 평가가 되는데 양당 모두 이 정도일 줄이야 이런 반응인 것 같아요.
예.
어, 사실은 그, 그 누구도 어떤 전문가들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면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하는 분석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분석은 이제 분노의 표심이 결집했다는 것이거든요.
분노의 표심, 네.
어, 실제, 예, 실제로 서울을 보면은, 어, 오세훈 후보를 지지한 그런 표가, 어, 무려 이백칠십팔만 표나 됩니다.
음.
그런데 이 이백칠십팔만 표라고 하는 그 숫자는, 어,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때 이래로 서울 전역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어, 그 보수층이 모두가 다, 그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어, 가서 오세훈 후보를 찍었다는 것이고, 여기에는 뭐 호, 후보 자체의 뭐 개인적인 어떤 호불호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속적인 패배 속에서, 어, 누르고 쌓여왔던 그러한 불만들이 폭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어.
그래서 뭐 여타의 그 자잘한 이슈들이 있었고, 특히나 후보들의 개인적인 의혹, 또 잇따른 거짓말 등등이 에, 화두에 올라가긴 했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보수층의 에, 폭발적인 그런 어떤 그 선거가 있었고, 여기에 상대적으로 민주개혁 진영의 그 지지자들은 어, 대략 십오 퍼센트 이상 투표장에 나가지 않았다.
음.
이들이 얻은 표를 보면 이백만 표가 채 안 돼요.
네.
이런 이만큼 적게 투표를 했던 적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애초에 투표장에 가지 않음으로써 그들이 갖고 있는 불만들을 또한 표팔, 폭발했다.
표출한 거군요.
그래서 결국, 어, 이 더불어민주당 여당과 정부가, 어, 그, 그동안 잘 못해온 것들에 대한 국민들의 전반적인 심판이 있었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주목해야 될 건 이십 대 남성이었던 것 같아요. 투표 결과가 엄청나잖아요. 뭐 사실상 칠십 대 이상 남성보다 더 야당을 지지한 건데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죠.
이 분노라고 하는 키워드로 읽어보다 보면은, 어, 굵직한 이슈들이 이제 설명이 됩니다.
네.
그중에서 지금 말씀하신 이십 대 남성들, 이십 대 남성 중에 칠십삼 퍼센트가, 어, 오세훈 후보를 지지했어요. 이런 압도적인 차이는, 어, 지금 칠십 대 이상의 남성에서도 볼 수 없었던 겁니다.
음.
그거는 이십 대들이 그만큼, 어, 정부 정책과 또 일련의, 에, 다양한 논의에서, 어, 소외를 당했다. 특히 이 수많은 페미니즘 논쟁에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 거거든요.
네.
어, 상대적으로 이십 대 여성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 박영선 후보를, 어, 더 미세한 차이지만 그 더 후, 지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정부 여당의 정책들에 대해서 이십 대 여성보다 이십 대 남성의 불만이 굉장히 컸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음. 네.
또 하나, 이 부동산 가격이 높은 곳, 재개발 이슈가 있는 곳들은 압도적으로, 어, 국민의힘 후보들을 지지했습니다. 특히 서울에서, 어, 압구정동 제일 투표소 같은 경우는요, 구십삼 퍼센트가 오세훈 후보를 지지했어요.
음. 네.
지금 현대아파트의 재개발이 지금 거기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보면은 철저하게 이익에 기반한 투표를 하는 사람들이 두드러져서, 어, 이런 결과를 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어, 지금 재개발 이슈가 있는 곳들은 저, 전부 다 보면은 공시지가가 상승하면서 세금 부담이 커진 그런 곳들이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런 정책들에 대해서 불만을 표시했거나 혹은 설득을 시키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번 선거의 결과를 한마디로 보면 부동산이다. 부동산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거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글쎄요, 부동산이다라고 그 정리하기에는 어폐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부동산의 이슈가 사실상 그 이 그 정권과 그리고 또 그 민주당의 정책 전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어.
실제로 부동산에 대한 평가 중에서는 지금 그 가고 있는 방향은 맞다라고 하는 평가들도 상당히 많았고, 또 엘에이치 사태가 굉장히 부정적인 역할을 했지만 선거 중후반으로 가면서 엘에이치 사태의 어떤 본질 그리고 그것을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정부의 노력은 오히려 평가를 받았거든요.
네. 네.
확실한 것은 민생도 못 살피고 개혁도 제대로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네.
예, 결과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충분히 다스, 저, 매만져주고 그들이 기운을 낼 수 있게끔 하는 정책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보여주지 않고 원칙만 따지고, 어, 뭐 기본만, 어, 챙기고 있었다. 그러면 그거는 이성적으로 다가와야 되는 건데 선거는 감성으로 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그, 음, 여당의 어떤 반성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앞으로의 변화를 좀 이끌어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어떻게 보세요? 야당이 대안이 됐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여당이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심판을 하고자 야당을 찍었다. 이렇게 보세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그 여당에서 선출된 후보들의 의혹들만 보면 어, 이번이 일 년짜리 선거였기 때문에 선택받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분석들도 상당히 강하거든요.
어. 네.
어, 실제로, 어, 이들이 불만을 표시하는 어떤 도구로서는, 어, 남, 나름대로 쓰여질 수 있었지만 대안이었나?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는다는 거죠.
아.
지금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도 표정관리를 하면서 더 쇄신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확실하게 대안적 아젠다를 만들어내지 못한 상태에서 정부 때리기를 해서 얻은 그런 승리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죠. 어, 앞으로는 그야말로 누가 더 뼈를 깎는 개혁을 더 하느냐, 그리고 누가 더 민생에 대해 적극적인 대안을 내놓느냐, 이런 것을 가지고 승부가, 어, 진검 승부가 갈려지지 않을까. 일 년 후에 대선은 누가 더 먼저 개혁하고 누가 더 알뜰살뜰하게 민생을 챙겼는가가, 어, 심판하게 되는 그런 선거가 될 거라고 봅니다.
어. 어, 그러니까 일 년 전 총선에서는 여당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고 재보궐선거에서는 야당이 또 승리를 했고 일 년 후 대선 어떻게 될까요?
예, 아직까지 뭐 뭐 얘기를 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데 최근에 아주 의미심장한 결과가 하나 나왔거든요.
이르긴 하죠. 네.
엠브레인 등등이 에, 여론조사를 한 것에서 윤석열 어, 전 검찰총장의 지지도가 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지사의 지지도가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윤석열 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낙연 십일 퍼센트가 나오는 지지율이 나왔어요. 이것은 이제 분노하는 그런 표심들이 어, 일거에 그 채찍을 들어서 해소가 되고, 그리고 그 해소가 된 다음에 냉정해진 표심 속에서 나오는 그런 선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네.
그것은 결국 내가 심판하려고 하는 도구로서 대통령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내가 정말 알뜰살뜰한 컨텐츠를 갖고 있는 사람을 대안으로 보느냐, 그것에 대한 차이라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는 나는 이런 대안이 있고 대한민국을 어떻게 바꿔나가겠습니다. 명확하게 그것도 실현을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담고 있는 그런 대안을 보여주는 그런 정당과 후보자가 결국 승리를 하는 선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 사칠 재보궐선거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